안녕하세요, 태지코인입니다. 오늘은 그 경매물건 간략하게 소개 하나 할까 합니다. 사건 번호는 화면에 보이다시피 2023 타경 72707 의정부 지방법원 남양주 3개입니다. 이 물건에 대해서 좋고 나쁘고의 그 핵심 포인트는 싸다, 싸다입니다. 모든 부동산 물건이 각자 목적도 있고 필요로 하시는 분들의 이해도가 있지만 이 물건을 소개하는 이유는 싸다, 그냥 싸다. 그거 가지고 이제 말씀을 드리는데, 일단 이 물건에 대한 감정가는 보시다시피 8,400만 원으로 나와 있는데 현재 유찰이 돼 가지고 2월 13일 날짜에 5,880만 원으로 내려져 있습니다. 이 물건이 8,400만 원짜리인지 5,880만 원짜리인지는 나중에 이야기하기로 하고, 이 해당되는 물건에 보면 임차인 현황이 있죠? 아무도 없어요. 다시 말해서 공실이다. 다시 말해서 경매로 낙찰받고 난 다음에 대항력 있는 임차인이 없기 때문에 지금도 공실이기 때문에 명도하는 데는 전혀 이상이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면 명도하는 건 좋은데 이게 뭐 얼마나 그 메리트가 있을까를 따져봐야 되는데, 저희가 이거를 안에 현장도 내부 사진도 찍었기 때문에 좀 이따 보여드리기로 하겠고, 방은 두 개고 거실도 좀 꽤 큰 편입니다. 그리고 이게 엘리베이터는 없어요. 하지만 주차는 가능하다. 그래서 내가 월세를 비싸게 내고 그렇게 할 바에야 그냥 싼 맛에 내 집이라 생각하고 대출 이자도 금액 자체가 얼마 안 되기 때문에 저렴하니까 이거를 낙찰을 받은 다음에 내가 그냥 살아야겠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은 강동이나 이런 데서도 한 30분 거리에 있기 때문에 상당히 괜찮다 라고 생각을 해서 소개를 합니다. 자, 보면 알겠지만 주거형 다세대 주택이고 엘리베이터는 없으며 금남초등학교 근처에 있는 물건입니다. 방은 2개, 화장실은 1개, 엘리베이터는 없다. 이 위치를 한번 보지요. 위치가 주소지가 경기도 남양주시 화도읍 금남리 338-2번지니까 지도를 한번 보겠습니다. 금남리 338-2번지니까 어떻습니까?
주변에 골프장이 많죠. 그래서 골프 치는 분들은 막말로 세컨 하우스 개념으로 하나 얻어놓어도 상관없을 것 같고, 놀기는 앞에 강이 많이 흐르지 않습니까? 북한강이 흐르기 때문에 북한강을 한번 내가 가보고 싶다 라고 하면 놀러 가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여기서부터 북한강 가기가 상당히 얼마입니까? 지금 한 300m 되죠? 300m 앞에 북한강이 있다. 상당히 그 메리트가 있는 것 같습니다. 노는 거에 있어서. 그래서 놀러 가는 거에 있어서는 상당히 좋다. 여기는 뭐 내가 꼭, 그러니까 청년들이나 돈이 별로 없으신 분들이나 이런 분들, 어우 대출이자 내가지고 그냥 속 시끄러운 분들은 그런 거 저런 거 생각하지 말고 그냥 내 집이라니 생각하고 대출이자도 얼마 안 나가니까 싼 맛에 하나 구해가지고 어디 놀러 가신다거나 골프 치러 간다거나, 여름철에 북한강, 대성리 이쪽으로 많이 놀러 가고 싶다고 하면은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위치는 그럼 금남리 여기 주소에서 만약에 강동역을 쳐보면 지하철로 얼마죠? 30분. 자, 구리시를 한번 쳐볼게요. 구리역. 예, 구리역 치면 뭐 이것도 한 30분. 만약에 남양주역, 호평역, 평역 치니까 한 20분. 그 다음에 강남역 치니까 49분. 그 다음에 뭐 송파역 쳐볼까요? 송파역 치니까 한 40분. 네, 요 정도가 됩니다. 여하튼 뭐 아무리 길어봐야 1시간 내로 차 끌고 댕긴다. 그러니까 짧은 거리는 20, 30분이면은 갈 수가 있다. 좋은 위치에서. 그러니까 위치적으로는 나쁘지가 않아요. 대신에 이게 약간 주변에 뭐가 좀 없다. 예, 그런 건 있죠. 뭐가 없냐면 뭐 이렇게 뭐 이마트라든가 뭐 이런 병원이라든가 이런 시설 같은 거는 좀 없다. 그게 좀 아쉽기는, 극장이나 뭐 이런 거 좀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이 주변 둘레 봤을 때 살만한 동네다. 도로를 하나 보면 이렇게 도로 자체가 이렇게 뭐랄까요, 좀 한적하죠. 이런데 어떻게 보면 맛집이 더 많아요. 예, 맛집이 많고. 물건으로 다시 넘어가서 이걸 한번 쳐보면 물건이 이렇게 생겼죠. 이 해당되는 물건이 이 건물의 2층입니다. 2층 본건이라고 여기서 본건이라고 되어 있죠. 여기 2층 본건 멀리서 봤을 때 도로변에서 아주 가깝게 있습니다. 도로변에서 한 5m? 5m 정도 앞에 도로변이 있어서 보입니다. 이 안에 들어가면 이렇게 요 문 따고 들어가면 되겠죠. 지금 동실이고 비어 있는 거는 여기 보다시피 방이 두 개고 양쪽으로 발코니가 있고 욕실이 있다. 실내 찍은 거는 나중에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물건에 대한 설명을 했고 위치를 아까 보여드렸죠? 물건에 대한 설명, 위치에 대한 설명 이렇게 나왔는데 요 가격이 얼마가 될까 보셨죠? 보세요. 계산해 보시죠. 분명히 감정가는 지금 8,400만 원이라고 나와 있죠? 감정가는 8,400만 원 나와 있는데 지금 낙찰 예상 가격이 5,880만 원까지 떨어졌습니다. 그럼 8천만 원짜리가 8,400만 원짜리가 5,880만 원에 떨어졌으니까 보시다시피 30%가 떨어져 있는 상황인데 과연 이 물건이 진짜 얼마큼 될까라고 쳐봤을 때 여기 보면은 남양주, 여기가 남양주 화도에 있는 빌라들 시세인데 보통 뭐 다 크기에 따라 다 틀리겠지만 뭐 1억 5천, 1억 4천 뭐 이렇게 되죠. 여기가 요거는 뭐냐면 요 1번으로 표시되어 있는 거지 않습니까? 요게 우리가 나와 있는 경매 물건, 저희 건물은 2층에 있는 건물인데 이 건물은 요 매매로 네이버 매매로 나와 있는 3층이죠. 3층에는 1억 4천원 나와 있어요. 아니 그러면 경매 물건은 감정가가 8천인데 이 사람은 3층에 있다고 1억 4천이냐 매매가가. 근데 요거는 방수가 조금 더 크고 복층이라서 1억 4천에 매매가 나온 겁니다. 그쵸? 무슨 말이냐면 이 해당되는 경매 물건의 2층 건물에 경매 나와 있는 거는 8,400만 원으로 경매가 나와 있지만 이 해당되는 건물에 경매 물건이 아닌 그 바로 위에 있는 건물 3층은 1억 4천만 원으로 매매가 나와 있다. 그런데 약간 방이 크다. 여기 보면은 전용 면적이 55.01로 되어 있죠. 공급 전용 면적 55.01. 55.01인데 우리가 나와 있는 경매 물건은 55.01이 아니고 뭐다? 요거보다 조금 작아요. 보면은 48.69. 그러니까 55.01하고 48.69하고 약간 뭐 두세 평 정도가 차이가 나는데 이거는 감정가가 8,400만 원이고 아까 보여드린 금액은 1억 4천만 원에 매매로 내놓았다. 1억 4천만 원에 매매로 내놓았는데 어떻게 했다 그랬죠? 여기 보면은 올수리 돼 있죠? 방 3개, 화장실 2개, 올수리. 그러니까 이 사람도 아마 경매로 낙찰을 받았는지 매매를 했는지 모르겠지만 여하튼 이거를 사고 난 다음에 나름대로 올수리를 해가지고 내놨다. 그래서 1억 4천만 원에 팔려고 매매를 해놨다 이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만약에 5,880만 원인데 대략 한 6천만 원의 낙찰을 받아가지고 6천만 원의 낙찰 받아가지고 인테리어비 한 1,000만 원 쓴다고 치고 그럼 한 7천만 원 정도가 되는데 7천만 원의 비용을 들여서 우리가 뭐 1억에 아니면 1억 1천 정도의 매매를 하면 3천에서 4천 정도는 돈을 벌 수 있는 그런 효과가 되겠습니다. 이 입찰 5,880만 원이니까 입찰 보증금 자체도 얼마가 들어가지 않아요. 경매할 때 여기 보면은 보시죠.
지금 입찰보증금이 588만원. 경매할 때 입찰보증금 내는 거 있지 않습니까? 그게 5,880만원만 들어가는 거고, 이거를 얼마에 낙찰을 받지 모르겠지만 만약에 6천만원에 낙찰을 받으면, 6천만원에 5,880만원을 6천만원 만약에 낙찰을 받았다 치고 580만원을 냈으니까 5천만원 정도만 이제 뭡니까? 돈을 드리면 되겠죠. 근데 5천만원이 대출이 되려고 할 때 제가 저번 영상에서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거두절미하고 세입자 전세보증금 받을 가격이 얼마인지를 따지면 된다. 그 전세보증 가격을 따지려고 하는 방법이 뭘 보면 된다? 공시가를 보면 된다. 공시가의 몇 퍼센트? 126%. 그래서 미리 찾아놨는데 경기도 남양주시 화도읍 금남리에 동부 금남빌리지 몇 호? 204호에 공시가 얼마인지 열람을 했더니 여기 맨 위에 나와 있는 3,700만 원이라고 공시지가가 나와 있죠. 그럼 3,700만 원 곱하기 126% 계산하면 전세보증금이 4,660만 원까지 전세보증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4,666만 원의 전세보증금을 받았다고 쳤을 때 이거를 4,600만 원도 돈이 없어서 대출을 받으려고 하면 90%까지 대출이 된다고 쳤을 때 약 4,200만 원까지 대출이 될 수 있어요. 그러면 아까 얼마죠? 6천만 원이라고 계산했을 때 4,600만 원까지 대출이 된다고 치면 6천만 원에서 빼기 4,600만 원을 계산하면 1,400만 원만 현금으로 지불을 하면은 방 2개 화장실짜리 빌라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그 6천만 원에 한 4천만 원까지만 대출이 된다고 쳤을 때 4천의 금리 한 4.3% 계산하면은 한 달에 14만 원 정도가 이자예요. 다시 정리를 하면 감정가 8,400만 원짜리를 낙찰을 6천만 원에 받았을 때 내가 돈 내는 거는 한 1,400만 원 현금으로 내고 그거에 대한 대출을 받으면 한 4천만 원 내지 5천만 원에 대한 한 달 이자가 14만 원만 내면 된다. 그리고 나중에 그것을 세입자를 내가 안 살고 세입자를 집어넣었을 때는 보증금을 4,600만 원까지 받을 수 있다. 예. 그리고 만약에 그 해당되는 그 물건을 도로 팔았을 때, 아까 보여드렸죠? 도로 팔았을 때 그 2층에 나와 있는 물건은 이렇게 1억 4천만 원에 판매가 된다. 그럼 내가 저거는 복층에다가 방이 3개니까 1억 4천에 팔았다고 치고, 내가 6천만 원에 낙찰 받은 거를 뭐 1억에 아니면 9천에 팔아도 2천, 3천, 4천 정도는 바로 벌 수가 있다. 바로 매매가 되지 않는다면은 내가 저거를 사서 한 달에 15만 원 정도의 이자만 내고 방 2개 화장실 있는 거, 여기서 강남까지 40분, 강동이나 구리시까지 20, 30분 만에 갈 수 있는 택시 자가용 끌고 할 수 있기 때문에 굳이 뭐 엄청난 주택을 사가지고 이자를 내가지고 사내 중내 그러지 말고 이렇게 싼 가격에 빌라를 낙찰받아서 내가 금액 자체가 얼마 안 되니까 이자 내다가 이렇게 인테리어 좀 하셔가지고 다시 판매해서 수익을 거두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경매 사이트나 유튜브 같은 데 보면은 뭐 엄청나게 20억짜리, 30억짜리, 뭐 10억짜리, 5억짜리 그렇게 좋은 것도 나와 있는데, 그것은 어떻게 보면 자기가 자본이 없다고 하면은 뭐라고 합니까? 그냥 좋은 그림의 떡이죠. 그래서 별로 그건 실적인 이득은 되지 않는다라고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다시 사건 번호가 2023 72707 요 물건을 소개하는 거는 이유는 한마디로 싸다, 싸다. 그리고 해당되는 건물에 대항력인 임차인이 전혀 없다. 지금도 공실이다 라고 말씀드렸고, 이 해당되는 위치가 금남초등학교, 여기 금남초등학교하고 가깝기 때문에 놀러 가는데 더 좋다. 북한강도 보이고 세컨하우스도 괜찮고 그렇다. 아까 위치나 거리 아까 설명드렸죠. 강남, 강동, 구리, 남양주. 그래서 설명을 드렸고, 이 부분은 아까 찾아봤을 때 바로 그 건물 위층에 3층에는 1억 4천만에 나왔다 라고 말씀드렸고, 공시지가가 3,700만이다 또 말씀을 드렸는데, 그러면 이게 8,400만 원이 이렇게 나와 있는 요하고 유사한 이 제가 소개하는 경매 물건하고 거의 똑같은 걸 하나 작년에 누가 낙찰을 받았는데 그걸 한번 찾아봤거든요. 그게 2021 9435번입니다. 요건데 요것도 마찬가지죠. 화도 금남리 349-5번지인데 1억 1,500만 원짜리를 1억 1,500만 원짜리를 얼마에 낙찰 받았다? 8,800만 원에. 언제? 여기 보면 2020년 작년이니까 2022년 6월 달이니까 지금 한 6개월 7개월밖에 안 됐어요. 그쵸? 1억 1,500만 원짜리를 8천만 원에 낙찰 받았네요. 자, 그러면 아까 말씀드린 8,400만 원짜리를 얼마로 낙찰 받을까? 또 이것을 리모델링해서 얼마를 돈을 벌까? 그리고 이와 유사한 해당되는 부동산을 다른 사람은 얼마에 낙찰 받았을까? 이 비교 분석이 되겠죠? 이거 보면 알겠죠? 8,800만 원에 낙찰을 받았다. 근데 응찰하는 사람이 5명이나 있었네요. 요 금남리 349-5번지 비교 분석을 해볼게요. 금남리 349-5번지 무슨 말이냐면 이 경매 나와 있는 물건과 작년에 낙찰받은 사람 물건 금남리 345-9번지 쳐볼게요. 어떻습니까? 요 금남 빌리지라고 써 있는 게 제가 소개하는 그 경매 물건이고, 요 구성빌라고 한 게 아까 작년에 2022년 6월 달에 낙찰받던 사람의 물건인데 거리 킬로미터가 0.1km, 그죠? 100m 밖에 안 돼요. 여기서 여기까지 100m 밖에 차이가 안 나는 그 물건을 작년에 그 사람은 1억 1천만 원짜리를 8,400만 원에 낙찰을 받았다. 그 얘기인 거고, 여기 보면은 도로가 나와 있죠. 이렇게 이게 그 파란색을 쳐져 이게 다 도로예요, 도로. 그러니까 도로에서는 제가 소개시켜 드리는 금남빌리지 물건이 더 가깝다. 요런 거를 판단해서 아까 말씀드린 공시지가, 그리고 그거를 대출받을 수 있는 전세가, 그리고 그 해당 호수 3층에서 나와 있는 빌라 매매가, 그리고 요것과 거의 비슷한 다른 경매 물건지의 낙찰가, 요런 것들을 계산해서 얼마로 요건 낙찰을 받으면 타당할까를 생각한다면 아주 좋은 물건이 될 것 같고, 마지막으로 이렇게 저 일부러 이게 지금 그 뭐랄까 저희가 영상 속 내부를 찍은 건데 약간 좀 사생활 보호 차원에서 일부러 이렇게 흐리게 보였거든요. 방이 거실이 넓어요. 이렇게 거실이 넓습니다. 또 하나는 이렇게 거실이 넓어요. 하나 더 이렇게 짐이 좀 많긴 한데 이렇게. 그리고 안에 내부가요, 상당히 깨끗하더라고요. 그때 당시에 상당히 깨끗했습니다. 자, 이렇게. 자, 그래서 오늘은 뭐랄까, 경매를 낙찰받는 데 있어서 목적을 가져야 되고, 비싼 것도 좋지만 이렇게 싼 맛에 싸게 싸게 해가지고 경매 초보생들, 아무것도 모르고 돈 좀 뭔지 모르고 불안한 사람들은 한번 요거를 기회 삼아서 한번 낙찰 한번 받아보자. 왜? 돈이 그렇게 많이 안 든다. 그리고 대출을 받아도 한 달에 얼마 안 된다. 얼마? 한 달에 한 15만 원 정도. 그리고 낙찰 받아서 이거를 리모델링해서 팔아보자. 그럼 수익이 한 몇천만 원 남을 것 같다. 안 되면 세입자로 놓자. 세입자 놓으면은 대출금은 없어지니까 이자 안 된다. 그리고 이것을 세입자도 못 놓고 뭐 매매도 안 됐을 경우에 이것을 만약에 낙찰 받게 되면 강동, 하남, 구리 이런 데에서는 20, 30분이면 가고 강남까지 뭐 멀어봐야 1시간이면 된다. 세컨하우스도 괜찮다 라는 의미에서 요 해당되는 물건을 소개시켜 봤습니다. 감사합니다. 태지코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